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 흘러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입당 감사 예배를 참 은혜 가운데 드렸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축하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신 것 너무 감사하고, 또 저는 너무 감사한 것이 우리 어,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전심으로 섬겨주셔서 아, 기쁨과 감사의 예배가 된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감사 예배를 드리는 중에 어, 정말 감사하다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아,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지 특별히 오늘 이 새벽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심령 안에 이 감사와 기쁨이 늘 흘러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두아디라라고 하는 곳에서 바울과 그 전도팀이 전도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중이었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기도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일까 이렇게 찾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한 곳을 찾아서 기도하러 가는 중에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종이 이 바울과 그 일행을 보고 눈이 뜨인 겁니다. 알아본 거죠. 이 영적인 존재들을 알아보죠. 그리고는 이야기하기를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한번 이렇게 이야기하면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바울과 그 일행이 기도하러 가고 전도하러 가고 하여튼 다니는 데마다 그 옆에 와가지고 계속 아마도 성경을 보면 큰 소리로 외치고 이 바울과 그 일행이 뭐 제대로 기도하러 갈 수도 없고 뭔가를 사람을 만날 수도 없도록 그렇게 계속 외쳤던 모양입니다. 하도 그렇게 하니까 바울이 너무너무 괴로워서 그 귀신 들린 여종, 그 귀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이렇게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즉시 그 귀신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죠. 이 사람을 통해서 그 주인들이 수익을 많이 얻은 겁니다. 저도 어, 어릴 때 부산에서 살 때 그 교회 부근에 이 점치는 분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분이 어, 남자 무당, 박수 무당이 한 분 사셨는데 참 새벽마다 재미있었습니다. 아, 교회에서는 기도하고 또 그 집 앞에도 어, 인기가 많으셔가지고 사람들이 막 줄을 많이 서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주 수입이 굉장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 그런 여종을 두고 있는 주인으로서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점 쳐주고 그리고 수익을 많이 얻었겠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여종이, 이 점치는 귀신이 그 여종에게서 나가버리니까 아무런 능력, 능력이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주인들에게서 경제적인 수익이 다 끊어져 버립니다.
어, 제일 무서운 게 경제적인 어떤 수익이 갑자기 끊어져 버릴 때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겁니다. 화가 많이 나죠. 그래서 그 주인이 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관리들에게 끌어갑니다. 그리고는 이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손해를 본 것이지만 그 이야기는 하지 않고 하여튼 우리가 받아들이지도 못할 풍속 이런 것들을 퍼뜨린다. 그렇게 해서 그들을 옷 벗기고 매로 칩니다. 그리고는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어, 전도하러 갔는데, 주의 복음을 전하러 갔는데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겪게 되는 어려움을 표현하기를 이십사 절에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한 단어 한 단어가 그 상황을 아주 깊이 드러내는 것일 수 있는데 오늘 보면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다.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바울과 실라의 지금 상황이 너무너무 소망 없는 상황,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냥, 그냥 옥에 가두고 그냥 발목에 착고가 채웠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깊은 옥에 착고에 든든히 채웠다. <clears throat> 헤어나갈 길이 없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성경, 성경을 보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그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했던 일을 보면 참 놀랍습니다. 이십오 절에 한밤중에, 이 표현도 사실 절망스러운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한밤중에 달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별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그런 소망 없는 곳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곳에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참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절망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은 기도했고 찬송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기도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때 기도하고, 찬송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찬송하고, 감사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때 감사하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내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뛰어넘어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감사도 하게 되고 찬양도 하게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비록 자기들이 지금 처한 곳은 깊은 감옥, 착고가 발목에 든든히 채여 있고, 그리고 한밤중이어도 그들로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이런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이 일을요, 믿음의 사람은 사람들이 다 압니다. 오늘 보시면 죄수들이 듣더라 이렇게 표현을 해놓았죠. 이것은 그냥 아 그들이 기도하는 소리, 찬양하는 소리 그냥 다 들렸어, 이거 표현하기 위해서 적은 것이 아니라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 대하여 세상이 다 보고 있고 세상이 다 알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참 감사한 것이 저희가 덕풍동에서 예배드리고 또 서로 사랑하며 이렇게 지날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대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전도도 하려고 하고 그렇게 애썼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저에게 들리는 소식들이 어, 저희 교회가 아주 그냥 자그마한 교회인데 여기저기서 저 작은 개척교회는 어떤 교회길래 저렇게 전도도 열심히 하고 전도지도 열심히 뿌리고 또 막 명절 되면 또 축하한다고 사랑한다고 뭐 이렇게 선물도 주고 뭐 이러는 교회냐. 저는 그냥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해서 했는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저희 교회 존재를 누가 알까? 근데 주변에 많은 분들이 아, 저희 교회 존재를 알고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요. 이사 온다고 하니까 주변에 많은 분들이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뭐 어, 직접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저희가 그곳에 많은 주변에 식당들, 카페들 하도 많이 이용을 했죠. 근데 갑자기 이제 쑥 빠져나가니까 하여튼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있을 때는 몰랐는데 아, 우리들을 다 보고 있구나, 우리에 대하여 다 듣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배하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세상이 다 알게 됩니다. 오늘 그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절망하지 않고 감사하고 찬양할 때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벗어진지라. 이게 절망 중에 찬양하는 찬양의 능력입니다. 찬송하는 사람의 매인 것이 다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닫혔던 문이 열리고 묶임이 풀어지는 역사가 찬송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삶이 절망스러운 삶이고 어둠 가운데 있는 삶이라면 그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바라봄으로 내 입술에서부터 찬양하고 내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찬양을 주 앞에 올려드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내 삶에 눌려있던 모든 무게가 벗어지고 닫혔던 문이 열리고 묶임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이십육 절 말씀 보면서 더 놀라운 사실은 찬양하는 자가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뭐냐? 마지막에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벗어진지라. 찬양하는 바울과 실라의 착고만 풀어진 것이 아니고 그 찬양을 듣던 사람들의 묶임까지도 매임까지도 벗겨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하느냐? 찬양하는 친구를 사귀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 주변에 모든 매임이 벗어지고 풀어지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찬송은 매인 것을 푸는 역사가 있고 영적인 권세가 찬양 가운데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그랬거든요. 찬양하는 중에 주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계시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전쟁을 하러 갈 때 제일 앞세웠던 것이 찬양대입니다. 무기를 갈고 어떤 전략을 짜고 이게 아니고 그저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며 나아간다. 역사는 주님이 하시는 거다. 그렇게 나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구원의 주님을 바라보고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찬송할 뿐이고 역사는 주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하고 묶임이 있으면 찬송하고, 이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비결이죠. 어, 그 이후에 오늘 보면 이 간수가 와서 깜짝 보고 놀랍니다. 와서 봤더니 옥터가 막 흔들리고 옥문이 열려 있고, 그러면 여러분, 감옥의 옥문이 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죄수들이 다 도망가는 게 아주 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와서 보니까 이게 그런 상황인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야, 이게 내가 책임을 물어야 되겠구나. 그리고는 도무지 살아갈 길이 없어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가 어 그러지 말라고, 우리 여기 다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간수가 깜짝 놀라죠. 세상에 어, 감옥에 문이 열렸는데도 도망가지 않고 남아있는 죄수들은 처음 본 겁니다. 아, 여기 무슨 일이 있구나. 그리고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고 바울과 실라에게 묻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유명한 이야기를 하죠. 삼십일 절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참 놀라운 말씀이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제게 하나님께서 강하게 주신 이 단어가 뭐냐면 너와 내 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먼저 이것을 함께 보게 하셨는데, 아, 주님의 관심은 우리 한 사람이 아니고 그 한 사람과 함께하는 공동체, 너와 내 집까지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 한 사람이 아니라 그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가정이 변하고 나라가 변하고 공동체 전체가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정말 주 앞에 서게 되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내가 속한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바꿔주시는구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이후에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보살펴주고 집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죠. 정말 너와 내 집이 구원받은 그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너와 내 집이라고 하는 단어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주 예수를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너와 내 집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게 <clears throat> 어떤 때에 일어나느냐? 주 예수를 믿을 때. 그런데 아주 간단한 구절이지만 이 구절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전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믿느냐 하는 겁니다. 제가 느껴지는 것이 이 시대가 믿는 척하는 것과 정말 믿는 것 사이에 싸움을 싸우는 그런 시대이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사실은 이 믿는 척하는 것과 정말 믿는 것 사이에 싸움을 가장 많이 해야 하는 사람, 또 그런 싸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목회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늘 목회자는 믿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주님께 맡겨야 된다. 늘 뭐 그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 싸움 가운데 있는 겁니다. 얼마 전에도 우리 이 이사온 건물에 주차 문제가 아직 완전히 해결되질 않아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마음이 좀 무겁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교회로 차를 몰고 오는데 마음에 하나님이 이 성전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그 주차 문제 해결하지 못하실까, 그런 마음이 문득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참 부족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게, 늘 말씀 전하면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십니다. 뭐 그렇게 해놓고 이 성전까지 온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에 감사하면서도 그 주차 문제에 눌려있는 마음을 보면서 아, 완전히 맡겨드리지 못했구나. 그런 그, 그 시간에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하나님 그 문제도 다 맡겨드립니다. 아직 문제가 사라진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런 마음이 제 가운데 들더라고요. 아, 이게 믿는 척하는 것과 정말 믿는 것 사이에 차이가 있을 수 있겠다. 여러분, 어, 너와 내 집이 구원받는 역사가 언제 일어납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우리 인생 걸음걸음 인도해 가시는 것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온전한 해답이신 것에 대하여 온전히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믿는 자는 맡기는 겁니다. 맡기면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고 그저 기뻐하고 감사하는 거죠. 바울과 실라가 그 깊은 감옥 속에서 어려운 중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다 맡겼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일은 내 손에 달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다 풀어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이다. 우리는 그저 주님만 기대하며 나아간다. 그렇게 다 맡기니까 그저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는 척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주 예수님만이 해답이다.
주님께만 내 인생이 달려있고 우리의 가정에 달려있다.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하고 묶임, 묶임이 있으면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 예수를 믿는 진정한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내가 있는 곳 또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의 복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늘 역사하시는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주님께 온전히 다 맡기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